네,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제가 이렇게 갑자기 방송을 켜서 유튜브를 찍고 있는 건 다름이 아니라 칠월 십육일 컴투스로부터 의문의 티켓이 하나 날라왔어요. 컴투스로부터 의문의 골든 티켓이 날라와서 제가 이렇게 갑자기 방송을 키게 됐고요. 이게 정확하게 뭔지는 모르겠어요. 저도 받기는 받았는데 보시면은 특별한 골든 티켓을 받으세요라고 날라왔거든. 이거 골든 티켓을 또 프린트할 수 있도록 별도 첨부를 했대. 그 별도 첨부한 게 이 다음이 이거거든요. 이게 뭘까 여러분들? 뭐 누구한테 줬는지 몇 명한테 줬는지 정보도 공식 카페에 아무것도 없더라고. 그래서 일단 받기는 받았는데 간담회 참가 티켓, 그러면은 골든 티켓을 받은 저는 간담회를 참여할 수 있고 여러분들은 참여할 수 없는 건가요? 온라인 간담회라도 어디서 자, 어? 그러면은 그 온라인인데 내가 이 티켓을 프린트 해가지고 들어갈 때 입구에 이 티켓을 내고 들어가야 되는 거야? 아니 일단 온라인 간담회라고 하니까 나는 만약에 뭐 오프라인 간담회라고 하면은 티켓을 받아가지고 내고 가는 것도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는데 칠월 십육일 오후 한 시 지금으로부터 딱, 딱 십 일 남았네요. 십 일? 십 일 후에 이제 업데이트 설명회 특별 영상 공개 그리고 라이브 이벤트까지 한꺼번에 다 한다고 하는데 근데 이거에 대한 그 어떤 정보도 없어요. 저는 진짜 문의해보면 알려줄 때 컴투스를 너무 믿는 거 아니에요? 진짜 안 알려줘요. 컴투스에 전화해서 이거 뭐라 그래? 오늘 골든 티켓을 받았는데 이거 뭐예요? 장난쳐 하지 마세요. 끊겠지. 나는 서머너즈워에 돈을 많이 쓰지 않았어요. 서머너즈워에 지금까지 한 백만 원 넘게 썼겠지만 거의 다 형변으로 썼지, 뭐 형변, 초월팩 말고 난 따로 산 게 없어. 나도 여러분들의 말을 들으니까 간담회랑 관련된 티켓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강하게 드네. 근데 진짜 약간 오프라인이었으면 좋겠다. 나도 가면은 또 맛있는 것도 주고 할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일단 골든 티켓은 내가 받았지만 여러분들한테도 뭐 주겠죠. 꼬우면 인플루엔서 하던가. <laughs> 이거 뭐 비담, 사성, 선택권 이런 걸로 교환 안 됩니까? 하여튼 여러분들 그러면 골든 티켓에 대한 추측은 여기까지 해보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안녕. 안녕.